저녁 시간에 운동을 하는 것은 하루 종일 쌓인 긴장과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랜 시간 앉아서 보내는 사람들에게 저녁 운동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것은 체력 저하와 근육 약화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녁에 활동적인 운동을 함으로써 이러한 부정적 영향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신체의 중심을 단련하고 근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은 체력과 내구성을 높이며 균형 감각과 신체 조정 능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신체 활동 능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녁 시간에 이루어지는 운동은 낮 동안의 긴장을 해소하고 편안한 수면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불안감 감소와 자신감 증가에도 영향을 미치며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저녁에 운동을 함으로써 낮 동안 불충분했던 신체 활동을 보충할 수 있으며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은 심장 건강, 체중 관리, 대사율 향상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저녁 운동은 낮 시간 식사로 인한 칼로리를 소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체중 관리 및 건강한 식습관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손과 발을 바닥에 대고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려 down dog 자세를 만듭니다. 팔과 다리는 곧게 펴고 발바닥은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이 자세에서 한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발바닥을 바닥에서 들어 올립니다. 같은 방식으로 다른 쪽 무릎도 번갈아 구부립니다. 1분 동안 반복하세요. 햄스트링의 유연성이 향상됩니다. 팔, 어깨, 등, 다리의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한쪽 다리를 들고 균형을 잡는 과정에서 전반적인 균형 감각이 발달합니다. 바닥에 서서 한쪽 다리는 앞으로 뻗고 무릎은 직각으로 구부립니다. 다른 다리는 뒤로 뻗어서 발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도록 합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팔을 앞으로 곧게 뻗었다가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30초 운동 후 다리 위치를 바꿔서 30초 반복합니다. 앞쪽 다리의 대퇴근과 둔부 근육이 강화됩니다. 한쪽 다리로 서 있는 동안 균형을 잡아야 하므로 전신의 안정성과 균형 감각이 향상됩니다. 상체를 숙이고 팔을 뻗는 동작으로 어깨와 등 근육이 강화되며 척추의 유연성이 향상됩니다. 이 자세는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키며 코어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플랭크 자세로 엎드립니다. 팔꿈치를 차례로 구부리면서 팔꿈치 플랭크 자세로 전환합니다. 다시 팔꿈치를 차례로 펴면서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1분 동안 반복하세요. 복부, 허리, 엉덩이 근육 등 코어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팔, 어깨, 가슴 근육도 함께 사용되어 상체 근력을 강화시킵니다. 이 동작을 수행하는 동안 균형을 잡아야 하므로 전반적인 신체 균형과 안정성이 향상됩니다. 바닥에 누워서 팔뚝을 대고 상체를 지탱합니다. 다리를 공중으로 들고 한쪽 무릎을 가슴 방향으로 당깁니다. 무릎을 원래 위치로 돌리면서 반대쪽 무릎을 당깁니다. 1분 동안 반복하세요. 코어 근육을 사용하여 몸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복부 근육이 강화됩니다. 상체를 지탱하며 운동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허리 근육도 함께 강화됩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무릎을 당기는 동작은 다리와 골반 주변 근육의 유연성을 향상시킵니다. 플랭크 자세로 엎드립니다. 한쪽 손을 바닥에서 들어 올리고 몸을 같은 방향으로 회전시켜 사이드 플랭크 자세를 취합니다.
다시 원래의 플랭크 자세로 돌아온 후 반대편으로도 동일한 동작을 수행합니다. 1분 동안 반복합니다. 코어 근육이 집중적으로 강화되며 복부와 옆구리 근육에 효과적입니다. 한쪽 팔로만 몸을 지탱하면서 균형 감각이 개선됩니다. 팔, 어깨, 가슴 근육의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